오늘 운동은 오버헤드 프레스, 데드리프트, 그리고 스쿼트를 했습니다. 자, 오늘 훈련은 데드를 하고 또 스쿼트도 훈련량을 많이 가져가는 날이어서 오랜만에 훈련을 굉장히 많이 한 것처럼 느껴지는 날이었습니다. 특히 현재 스쿼트의 비중은 살짝 낮춘다고 말씀을 드렸는데 데드를 하고 스쿼트를 하니까 예전 생각처럼 몸이 저절로 풀렸으니까 스쿼트는 그냥 대충 몸 풀면서 해야지 라는 생각으로 오늘 훈련을 했습니다. 그렇게 하니까 아니나 다를까 스쿼트로 210으로 3개 하는 첫 번째 세트가 정말 합이 안 맞고 굉장히 무겁게 느껴졌습니다. 이게 내가 몸을 풀면서 올라가면서 이 무게를 내 몸에 적응시키면서 이 자세의 영점을 맞춰가면서 무게를 올려야 하는데 그냥 몸 대충 풀어야지 라고 생각을 하고 집중도 약간 덜하니까 바로 이런 무게로, 그리고 몸의 부담도 훨씬 더 크게 느껴졌던 겁니다. 그래서 저도 그렇고 여러분들도 그렇고 완만하다고 이런 방심을 하면 안 됩니다. 내가 몸이 데드리프트를 하고 나면은 스쿼트를 할 때 몸을 조금은 덜 풀어도 되는 게 사실이긴 하지만 항상 거쳐가는 무게는 거쳐가면서 무게를 몸에 확실히 얹어 놓으면서 영점을 잡아가면서 하는 게 맞다고 생각을 합니다. 그래서 저도 다음에 할 때는 조금 더 이런 부분을 집중해서 하겠습니다. 이런 디테일한 부분에 대한 차이는 훈련을 해서 내가 상급자가 되면 될수록 줄어드는 게 아니라 상급자가 되면 될수록 더 크게 느껴지는 것 같습니다. 초보자일 때는 이런 디테일한 부분은 신경 쓰지 않아도 워낙 큰 부분을 못 맞췄기 때문에 이런 디테일함을 신경 쓸 이런 여지도 이런 공간도 없습니다. 하지만 상급자가 되면 큰 틀은 당연하게 잘 맞추게 됩니다. 그러면 눈에 보이지 않을 만큼 작은 그런 디테일한 부분으로 인해서 무게감이 정말 많이 차이나게 됩니다. 그래서 방심하지 말고 매번 할 때마다 영점을 맞춰가면서 계속 집중을 해야 하는 겁니다. 이게 이 스쿼트, 벤치, 데드, 오버헤드 프레스 이런 운동은 사실 굉장히 약한 거고 덜한 겁니다. 야구나 이런 거를 보면은 여러분들도 이 법규형이라고 불리는 김병현 선수 많이 아실 겁니다. 그분이 메이저리그에 있을 때 투수로 나와서 공을 던졌는데 타자가 그 공을 치고 나서 방망이가 배트가 부러지면서 그 부러진 게 김병현 선수의 발목에 부딪혀서 맞은 적이 있다고 합니다. 그때 통증이 있고 불편했지만 참고 공을 마저 던졌는데 그 이후로 이 아픈 상태에서 공을 던지니까 이 잘 던졌을 때 그런 디테일한 감이 빠져서 한참 동안 공이 잘 안 던져져서 다른 팀으로 이적도 하고 마이너리그도 갔다는 이야기를 봤습니다.
그래서 그런 메이저리그 선수마저도 야구에서 이런 디테일한 감, 거의 보이지도 않을 만큼 그 작은 감을 못 찾아서 잘 던지던 사람이 약간 또 잘 안 던지게 되는 겁니다. 그것에 비하면 그것도 굉장히 보이지도 않을 만큼 작은 부분이고 본인만 알 정도로 작은 건데, 이런 야구만큼은 아니지만 모든 스포츠가 나의 역치 이상, 내가 생각하는 상급자 이상이 되면 될수록 그런 부분이 굉장히 커지게 됩니다. 그렇다고 그런 부분을 너무 민감하게 생각해서 생각이 많아지면 또 안 됩니다. 그래서 저는 이게 어려운 거라고 생각을 합니다. 너무 과한 생각을 안 하고 큰 틀에 집중을 하면서 하면서 내가 큰 틀을 이해하고 있으니까 훈련을 하면서 그런 영점을 맞춰 나간다. 내가 군대에서 새로운 총기를 받았을 때 영점 사격을 하는 것처럼 내가 몸을 풀고, 큰 틀은 당연하게 아니까 몸을 풀면서 그때그때 몸 상태에 맞춰서 이런 영점을 맞춰서 내가 그 원하는 무게에서 안정감이 들면서 들 수 있게 맞춰 놓는 게 훨씬 더 현명하고 잘하는 방법인 것 같습니다. 그래서 여러분들도 이런 부분, 이런 디테일한 부분들이 엄청나게 큰 영향을 주는구나를 이해하셔서 매번 훈련하실 때 대충 하는 게 아니라 영점을 맞춰 나가듯이 몸을 풀면서 하시기 바랍니다. 저 같은 경우 타고난 분들, 원래 감이 좋으신 분들은 그냥 이게 잘 되지만 저도 지금도 계속 영점 맞추면서 생각하면서 하고 있는 겁니다. 자, 오늘 영상 여기까지 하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